윤희숙의 결단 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지난 시간에 물론 저희가 아무 근거 없이 저희가 심정적으로 예측을 한 장면이 있습니다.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하나, 첫째, 둘째, 셋째를 할 때 했던 표정. 요거 잠깐 보고 올까요?
그리고 세 번째,
자, 셋째.
그 지도부를 중심으로 단합하고 내부적으로는 단합하고, 그리고 세 번째,
윤희숙의 셋째예요, 이게. 셋째는 이제 뭐 아마 이때는 단결 비슷한 얘기를 한 거고, 첫째에서 둘째, 셋째 이렇게 갔는데, 저희가 이때 당 친윤들에 대한 본인의 심정을 표시한 거 아니냐.
그 지도부를 중심으로 단합하고 내부적으로는 단합하고, 그리고 세 번째, 그 지도부를 중심으로 단합하고.
이게 우유 메타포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로 어제
전조 증상이었네 그럼.
그렇죠. 저게 전조 증상. 사람의 모든 무의식적으로라도 전조 증상이 있어요.
아, 근데 정면으로 영상을 보니까 기분은 좀 나쁘네.
그래요?
<laughs> 그냥 나오니까.
잠깐 모니터 저쪽으로 조금 틀어서 다시 한번 보죠.
아, 저게 그냥 어이 저게.
예. 이것들! 느낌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희숙이 누님.
예. 예.
<laughs>
여기 이거 좀 저희가 그냥 이건 한 컷이에요. 그냥 컷. 셋째로 얘기한 거다. 아, 셋째로.
참 희한하네요.
예.
어떻게 첫
원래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하잖아.
번째, 두 번째, 아니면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얘기를 하는.
아니면 이렇게 했다가 하나 빼고 두 번째 하고 요럴 수는 있는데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니요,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렇게도 아니었어. 이렇게 이렇게
One,
세 개를 했다가 뺀 게 아니고
하다가 이렇게 했지.
one, two, three 이렇게 하지.
하나 넣고 둘 넣고 셋 잡았다가 요 손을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참고로 윤희숙 의원의 제부가 윤석열 정권 시절에 정무비서관을 했습니다.
그렇지. 엄청 가깝죠.
아, 누구죠?
네, 정무비서관. 장경상이라고 제 당 동기인데 정무비서관.
아, 예.
엄청 훌륭하신 분이지.
아, 제부군요.
네.
아주 그냥 훌륭한 전략적인 사고를 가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저 손가락과 관련이 없죠.
근데 왜 윤석열 정부가
거기에 곡절이 있더라고, 얘기 들어보니까. <laughs>
아, 그래요?
네. 일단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앞선 손가락은 그 의사가 아니고 셋째다. 대신 저희가 심정을 유추 해석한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런데 바로 아주 일가를 했습니다. 어제 기자회견 열고 4명, 나경원, 윤상현, 장동혁, 송언석 거취 밝혀라. 예, 거취 밝히라고 했더니 일단 밝힌 분들 몇 개 있습니다. 장동혁 의원은 오발탄이다. 왜 우리한테 쏘냐. 나경원 의원은 묵묵부답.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과정이다라는 표현을 주로 썼는데, 그러니까 거취 밝혀라라는 주장 자체가 하나의 과정이고 결정은 내가 낼 거야. 뭐 이런 얘기 같아요. 그다음에 윤상현 의원이 페이스북에 썼는데, 저를 치십시오. 저는 당을 위해 언제든 쓰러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기꺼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는 했어요. 근데 물러날 기미는 안 보여요. 네. 일단 윤상현 의원의 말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laughs> 끝까지 살아남으려고 하실 거예요. 예, 그분이 뭐 무소속으로도 두 번 됐다고 하면서 계속 뭘 믿고 있잖아요.
예.
이제는 정치 생명이 거의 끝났다고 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럴 때 그래도 오선 의원으로서의 어떤 무게감을 보여주는 언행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도 뭐 전한길 불러서 박수치고 하는 거 보면 그쪽으로 활로를 찾으려고 한다. 아마 이분이 나중에는 그런 정치 세력과 함께 소수당으로 출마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어요. 예, 그걸로 갈 겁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인천 미추홀이죠.
예, 그걸로 갈 겁니다.
예.
제가 볼 때는.
아, 다른 당에서.
이 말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웃기시네요. 웃기시네.
음,
너 뭐 나 거치 밝히라고 네가 아무리 나한테 뭐라 해도 난 뭐 신경 안 쓴다.
음, 음,
웃기지 말아라. 너 배지도 아닌 게 나한테 왜 대들어?
음, 음.
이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신경도 안 쓴다는 거지. 무시하는 거지.
신경 안 쓴다.
무시.
그냥 희생할 자세가 됐다. 이거는 그러면 예를 들어 나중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내가 정말 힘들고 귀찮은데 희생할 자세가 돼 있어서 당대표 나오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죠.
정확히 보신 거예요. 윤상현 의원이 얘기하는 개혁과 쇄신이 전환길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희생은 나 그냥 계속 당의 주도권 그리고 나 출마, 자기 기득권 유지하는 거 그걸 희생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음.
이 당이 지지율 떨어가지고 어려운데 나라도 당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내가 나 한 몸 잘 살자면 나는 뭐 할 수 있는데 당을 위해서 내가 희생해서 여기서 언제든 쓰러질 각오가 돼 있다라는 건 힘들어서 쓰러질 각오가 돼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이런 얘기를 해석하면 되겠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선당후사라는 그런 얘기예요. 팔아먹으려고.
예.
선당후사 그 고귀한 말을 여기다가
그러니까 그 말을, 그러니까 이 말을 해석할 필요 없어요. 영혼이 없는, 영양가 없는 말입니다. 그냥 예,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이름을 거론하니까 여기에 발끈해봤자 본인이 득될 것도 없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포장을 하는 겁니다. 나는 당이 먼저고 내가 희생할 수 해서 좋아진다면 이 윤상현은 그런 사람입니다. 요 정도 이제 광내려고 하는 얘기지 진짜로 본인을 희생시킬 생각은 일도 없어요.
어. 음.
그래서 그냥 요거는 영혼 없는 그냥 수사다.
음. 영혼이 없다.
예.
자, 그럼 영혼 빼겠습니다. 영혼 뺐고 마이너스 영혼.
<laughs> 네, 영혼입니다.
전혀 영혼 없는 여기서 희생은 내가 고생할 각오를 하겠다. 뭐 이런 걸로 저희가 해석을 했습니다.
나경원도 한마디 했어요.
아, 했어요? 좀
네.
응?
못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답은 현장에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요.
현장 정치가 중요하다. 지금 당의 개혁과 쇄신
현장 정치가 중요하다.
지금
뭐가 중요하냐.
지역구 잘 지키겠다 그 얘기잖아요.
너는 뒤져라, 나는 간다. 이거군요.
4명 얘기했잖아요.
예.
이 중에 가장 상처를 입은 사람은 전 나경원 의원이라고 봐요.
어.
이분이 그래도 당의 두 번째 정도 되는 팬덤을 항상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예. 음.
당내 그 지지도로 따지면 2등 정도는 늘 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갖고 있는 분인데 윤희숙 위원장으로부터 나윤,
음. 예.
뭐죠? 나윤, 장송 여기에 그냥 딱 찍혀버려서 굉장히 큰 타격을 받은 거로 저는 봅니다.
장송.
이거 되게 커요. 나경원 의원한테는.
아, 나경원은 스타일에 좀 상처를 받을 수도 있다.
같이 묶여버렸잖아요. 윤상현 여기랑 묶여버렸잖아요 지금.
근데 사실 이전부터 관저 그때 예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치소했을 때 둘이 찾아갔었잖아요. 그때부터 해서 묶여 있었어요, 사실은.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 묶인 게 이렇게 극명하게 묶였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그러니까 뭐 본인이 연판장의 대상이었고 뭐 핍박받는 그런 거였는데도 윤을 지켰다. 요게 반전이 하나 있었는데 이제는 그건 이제 잊어버린 거죠.
예.
근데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4명 지명한 것을 보니까 장동혁, 나경원 두 분은 최근 발언이 이제 탄핵 반대에 대해서 우리가 뭘 잘못했냐, 그거 하면 안 된다라는 발언을 했던 거, 그것 때문에 아마 거론한 것 같고, 윤상현, 송언석 이 두 분은 최근에 전한길을 데리고 와서
나윤 장송이 되면서.
예.
당의 전반적인 그 기조를 흔든 거, 뭐 말하자면 부정선거 얘기라든지, 왜 전한길을 데려와서 지금 혁신에 찬물을 끼웠냐, 책임져라.
예.
윤상현 데려왔잖아요 처음에. 그리고 거기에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참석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딱 생각하고 4명을 찍은 거는 같아요. 그런데 쌍권을 먼저 저는 얘기했었으면 어땠을까? 충격파로. 굳이 4명 뭐 의미 있는 용기 있는 행동이긴 하나 그렇게 좀 기대가 되지 않는 혁신.
그게 좀 전략적인 선택 아닐까요?
기대가 되지 않는다.
저는 모르겠어요.
사령관보다는 밑에 한 중대장, 사단장 정도를 먼저 딱 치우면,
원래 싸움할 때는 머리를 치워야 와해가 됩니다.
아니 근데 힘이 부족하잖아요. 전력이 약해서. 그게 또 미들급.
전력이 안 생길 것 같은데요.
그건 동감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의로운 용기 있는 외침을 한 거는 응원해줘야 되지 않을까.
뭐 응원까지는 몰라도 용기는 가상하다.
저도 용기는 가상한데 일머리는 좀 없다. 근데 그 얘기를 누가 하더라고요. 여권 관계자, 아, 야권이 지금 야당 관계자 얘기 들으니까 친윤들도 쌍권을 싫어한다. 쌍권이 하나의 구태, 그러니까 구주류, 그러니까 상식과 극우의 아이콘처럼 돼 있어서 이분들은 좀 나가줘야 우리가 좋지 않겠냐? 이런 얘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친윤들 사이에서 그 친소 관계가 그래요.
친윤들 사이에서도.
일단 권영세 의원은 그렇게 뭐 아주 가깝게 지내는 의원이 거의 없는 것으로 저는 알고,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고, 권성동 의원도 따지고 보면 윤한홍 의원 정도?
스킨십이 별로 없죠.
그 외에 같은 강원도 출신들 사이에서도 이철규 의원하고는 뭐 그렇게 가깝지 않고, 유상범 의원하고도 지금 보면 그런 것 같지 않고, 이양수 의원은 또 따로 있고 그래요.
가깝지 않고. 그러면 이제 친윤들이 너희들이 쌍권이 모든 걸 짊어지고 나가줘라. 이런 분위기도 누가 잘 메이드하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희숙 위원장이 왜 쌍권을 먼저 얘기 안 했냐면 그분들한테 얘기할 때는 거의 출당 가까운 얘기가 나와야 되니까 그거는 너무 크잖아요.
예.
지금 단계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나윤장송으로 좀 군불 떼놓고 이건 이제 불출마 선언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얘기 가려고 하는 수순으로 보입니다.
출당. 아. 그럴 수 있겠다.
예.
그러니까 옛날 차떼기 때 2012년인가요? 차떼기 때 2004년인가요?
2004년.
아, 37명이 불출마 중지 얘기를 하면서 당이 쇄신의 기틀을 잡다. 오늘 이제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근데 불출마 저는 그게 좀 나이브 순진하다고 봐요. 이 중진들이 예,
그때는 불출마도요. 사실 김문수 지금 이분이에요.
공관위원 이분이 네,
이 김문수, 민주당 김문수도 아니고 이 김문수 그분이 당에 삼선 의원 들어가는 재선에서 삼선 갈 때 공관위원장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때는 공심위원장이었죠.
공심위원장 다 잘라버리니까
그래서 막 당 막 대표 최병렬 대표 날리고 하니까 그 분위기로 37명이 나온 건데 지금 우리는 총선이 너무 멀어서 2단계에서 총선 불출마가 정말 선언으로 이루어진다고 의미가 커요.
음, 음, 음,
그때랑은 달라요.
음, 음, 음.
그때는 임박했거든. 잘라버리면 되니까. 그렇게 됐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약간 순진하지 않냐 보는 게 누가 여기서 불출마 선언하겠어요. 이건 강제력이 동원돼야지.
강제력은 없죠.
예, 이분들이 불출마 선언할 분들이 아니다. 예.
각서 쓰고 뭐 지장 찍고 뭐 공증 받을 거 아닌 이상.
그렇죠.
네, 공증하면 뭐 할 겁니까?
병법상으로도 새가 부족할 때는요, 일단 대가리를 쳐야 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우두머리.
우두머리를 쳐내야만 전이, 그렇죠.
네. 여기 이제 대가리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이제 있으면 내가 힘이 없을 때는 가장 그 장수 최우 이 우두머리를 목을 베면 나머지가 전의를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아, 우두머리. 음,
그래서 저는 권성동, 권영세 이 두 분에 대해서 차라리 거론하면서 나를 세운 다음에 송언석 지금 비대위원장은 굳이 이름에 넣어서 전선을 흐트릴 필요 있나.
음, 음.
왜냐하면 비대위에서 땅땅땅 해줘야 되니까 최소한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달래면서 갔어야지.
그런 것도 좀 그래요. 일단 손발을 다 자르고 마지막에 치든지. 예.
근데 힘이 약한데 어떻게 우두머리를 쳐요? 우두머리가 다 이제 치려고 그러면 밑에 있는 부하들에게 야 네가 가서 좀 막아라.
음,
등 떠밀 거예요.
이렇게 암살을 해야죠. <laughs>
그래서 저는 윤희숙 위원장이 뭐 이렇게 전략적이지 않다, 뭐 저기 되겠냐 그렇게 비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렇게 용기 있게 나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얘기한 것은 분명히 인정을 해줘야 된다. 본인 혁신위에서 뭔가를 확정적으로 결정을 해서 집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음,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친윤들과 당을 망친 세력들과 싸우겠다라고 깃발을 들었잖아요.
음,
그거는 상당히 의미 있는 행동이 아니냐.
예. 그거 이제 깃발을 든 거에 대해서는 인정해야 된다.
그렇게 평가해요.
그렇습니다.
라는 장 소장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저도 인정합니다.
깃발에 대해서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왜 윤희석 편 들지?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이분 우리가 이제 혁신위원장 얘기를 했는데, 아, 예.
잘한 거니까. 아, 하나 내가 지금 예측.
예.
장동혁 예측.
아, 장동혁 예측.
오발탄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아마 오늘이나 내일 중에 오발탄 가가지고 인증사진 하나 찍을 것 같아.
곱창집?
밥 먹는 거.
아, 곱창집.
그래서 밑에다가 이렇게 사진 올려놓고 메롱 이렇게 적어가지고
예.
참 유치할
아, 예.
그렇게 할 것 같아.
것 같아요. 그러게 하면.
그분 성품이면 그 정도 할 수 있지.
아, 근데 그 센스가 없는 것 같아요.
여의도 앞에 오발탄 있어요.
여의도 앞에도 오발탄이 있나요? 아,
여의도죠.
아니, 아무리 흥분을 했다 그래도 계엄이 <laughs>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러면 도대체 어떡합니까? 계엄 해제 표결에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들어갔어요.
그래서 찬성표 누른 거 아니에요.
찬성표 눌렀습니다.
해제하자고.
장동혁 의원이 18명 중에 1명입니다.
그럼
계엄 해제 표결에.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네요.
그 사이에 뭐 개종을 해서 아니 신자가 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계몽.
그렇죠.
전부터 신자였을 거 아니에요.
독실한 기독교 신자.
네.
참.
근데 이제 3.1절 집회 때 했던 말, 계엄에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놓고 보면 일단은 뭔가 정의는 구현되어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계엄의 하나님의 계획은 윤석열 정권을 끝장낸 거지.
끝장내는 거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의료 대란도 수습되고.
본인이 당대표 출마할 날이 온다는 계획이라면 또 모를까. 앞뒤가 안 맞고 정말 실망입니다.
예.
예.
롤모델이 김기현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친윤들이 밀어주면 지지율이 뭐 1, 2% 나오더라도 난 당대표 될 수 있다.
아, 된다? 그땐 윤 대통령이 뒤에 있었죠. 그 과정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 참 씁쓸해요.
우리가 이제 혁신위원장 윤희숙 혁신위원장을 얘기를 했는데 국민의힘 내에서 어둠의 혁신위원장이 한 명 있어요.
누구예요?
전한길.
아, 맞췄어요.
잘 맞추죠.
전한길 씨 극우에다 부정선거론자인데 지금 윤상현 의원 세미나에도 나왔고 그다음에 장동혁 의원 세미나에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제 나왔던 얘기가 국민의힘에 입당했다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어젠가요 그젠가 제가 날짜 좀 헷갈리는데 대선 직후에 입당했고 당비도 냈다라고 했습니다. 입당이 된 건가요?
의사진행 발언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속보성으로 이제 뉴스원에서 했으니까 아마 제일 빨리 나왔을 거예요.
의사진행 발언. 나경이 한마디 했네.
예.
나경원 의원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 혁신위가 몇몇을 제물로 삼아도 내란당 프레임 없어지지 않아.
음.
그러니까 내란당 프레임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 이제 또 중요한 얘기가 혁신위가 요구하는 사과는 국민에 대한 배신이자 자기 부정이다.
음. 예. 음.
뭔 말인지 모르겠네.
음.
국민에 대한 배신이고 자기 부정이다. 사과하면 국민에 대해서 배신하는 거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부정하는 거니까 사과 안 한다는 얘기죠.
음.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럼.
와, 이렇게까지.
아 근데 국민에 대한 배신이라는 게 그 사과라는 게 탄핵 반대했던 그런 입장들 사과하는 게 국민에 대한 배신이면 국민이 도대체 나경원의 국민은 누군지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게 더 정확히 얘기하면 윤희숙 위원장의 결단 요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네.
그게 있네요.
민주당이 눈엣가시처럼 여기는 사람들 몇몇을 재물 삼을 불출마 선언으로 쳐낸다고 해서 내란당 프레임이 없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버틴다.
근데 민주당은 사실상 눈에 가시가 아니라 관심도 없어요. 뭐 나경원, 뭐 장동혁, 그다음 뭐 누구죠?
그렇겠죠.
윤상현, 송언석, 물론 송언석이 비대위원장이긴 하지만 민주당 관심 없습니다. 본인들 알아서 하세요, 그거죠.
사실은 이렇게 어쨌든 상대적인 선거의 상대라는 걸 생각하면 국민의힘이 질이 멸렬할수록 더 좋죠. 정치적 이익만 생각한다면.
가만두면 되는 거죠. 근데 뭐 굳이 굳이 눈에 가시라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이렇게 얘기해요. 페이스북에 혁신의 본질과 방향부터 혁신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지금 혁신위원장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하는 혁신의 방향, 예를 들어서 뭐 윤석열과의 절연, 그다음에 사과, 뭐 후보 교체에 있었던 거에 사과 등 여러 가지 부분에서 방향이 잘못됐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입맛에 맞는 지지층이 아니라고 부끄럽다며 무시하고 민주당이 정한길대로 순응하고 방송문을 쓸 거라면 우리 당은 왜 존재하느냐. 이건 지금 극우 지지층에게 호소하는, 우리는 극우 지지층과 같이 가야 된다. 강하게 싸울. 민심과는 아주 멀어지는 길이죠.
그렇습니다.
예. 나경원 의원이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그러니까 이 혁신의 방향을 107명 의원들 빼고 나머지로 정의를 하는 것으로 보여요. 여기 보면 이 정확히 이 얘기가 있어요. 압도적 힘을 가진 여당에 맞서기 위해 모래알 같은 107명을 어떤 가치로 묶어낼 것인지, 더 많은 국민들께서 공감할 수 있는 아젠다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지 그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혁신의 요체가 되어야 한다.
예.
이 얘기는 의원 107명만 묶으면 뭉치면 된다는 아주 과거에 사로잡힌 생각을 그냥 가지고 갖고 있는 거예요.
어.
이 107명이 개혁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거잖아요, 지금.
예.
아직도. 제가 맨날 앞에 두 줄 뭐 얘기하는데 그만 좀 나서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만큼 평가 받았잖아요. 이분들이 운전대 잡고 가다가 어디로 갔습니까, 버스가. 우리 당이.
당이
완전 깨굴창으로 빠진 거 아니에요.
지금 극우로 가서 똘똘 뭉쳐야 된다. 107명이 아예 그렇게 가야 된다라는 의견인 것 같아요.
아이고, 참.
나경원 의원의 저격수로 활동 중인 장성철 의원님 한 말씀 해주시죠.
한심하다. 정신 차려라.
한심하다.
윤상현, 나경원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네, 그렇게 말씀. 정신 못 차릴 것 같아요. 근데
안 돼요, 이제. 예.
안 돼요.
5선쯤 되면 일어나 봅니다.
당대표 출마 선언 같습니다.
못해.
안 돼요.
못한대. 못한대.
하고 싶어갖고 지금 안달이 난 것
자, 지금
아니 포기했대요.
같습니다.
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아, 나경원 의원 포기했대요?
다시.
그러니까 당대표 지금
네, 포기.
107명을 똘똘 뭉치게 하고 싶다고.
전당대회를 8월 26일로 잠정 정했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그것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28일인지 29일인지를 당 연찬회로 잡아놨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연찬회 전에 무조건 한다.
음.
그래서 26일이라는 거예요.
아. 음.
이런 당이에요, 지금. 사무처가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때 전당대회를 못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금 조금씩 의원들이 본인을 반성한 나머지 위축돼 있더라고요.
예.
수사의 칼날이 어디로 가느냐.
음.
권영세 의원도 왜 이렇게 방송에 자꾸 나오느냐.
음.
원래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꾸 과거 얘기하잖아요. 내가 그때 의원들 총의에 따라서 어떻게 했고 후보 교체 이거 내가 안 했으면 배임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마도 그때 관련된 뭔가가 있어서 자꾸 그런 얘기를 흔적을 남겨놓는 느낌이에요.
예. 음. 미리 방어벽을 치고 있다라는 거죠.
네, 미리 내가 이랬다 뭐 이렇게.
음. 음.
그래서 그 전당대회 안 열고 전한길을 비대위원장으로 세우려고 그러나?
예. 지금 나경원 의원 말대로라면 전한길 비대위원장인 거예요.
실질적인 비대위원장이에요.
그렇지.
그 앞에 가서 저 원내대표랑 이런 사람들 다 간 거 아니에요.
음. 음.
선생님 하면서 뭐 30초만 더 할게요.
선생님,
네 선생님 이런 거 아니에요. 그 영상 있잖아.
김계리 비대위원.
김기리 사무총장 시키고 전한길
아, 사무총장은 안 돼요.
사무총장은 안 주고.
현역이니까 비대위원 시키겠죠.
그렇구나. 비대위원 시키고.
와.
서정우, 고성국, 배승희.
야, 그럴 바인데 그냥 그렇게 해서 되고 차라리 이 정도면 신당을 만드는 게 맞는데, 아, 거기 자산이 순자산이 한 1200억 있어. 그게 너무 아깝네. 내 세금 들어가 있는데. 예. 어떻게 몰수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네?
몰수 무한대 법카를 가져와서 그걸로 저희가 어디 각 기부하면서 다 각 지역 돌면서 기부해가지고.
다 써서 그냥 없애? <laughs> 정자법에 걸려요.
아, 그래요? 기부하면 안 되는구나.
정자법에 걸리지.
예.
그런 그냥 밥 먹는 거용이에요.
정치자금법에 걸리죠.
그
아,
그거는 안 돼요.
법인카드는 무조건 그냥 밥.
네, 밥이에요.
그러면 각 지역 돌면서 우리가 거기 어려운 사람들 밥 드시라 이걸로 소고기 먹고.
그게 정치자금법이에요, 그게.
아, 그래요?
예, 표에 관련돼 있잖아.
아무나 막 사주면 안 되고.
안 되죠.
아,
그러면은 윤희숙 혁신위원장은 곧 물러나겠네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나경원 중진 의원이 대놓고 혁신의 방향을 설정해버렸고 의총이 열리면 의원들이 윤희숙 혁신위원장보다는 나경원, 뭐 장동혁 이쪽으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러지 않을까요?
나경원 의원이 저런 얘기 했잖아요. 윤희숙 의원이 오늘 정도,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오늘 바로 뭔가 반박 성명 내야 됩니다.
또 얘기할 것 같아요.
받아쳐.
붙어야 돼요. 지금 싸워야 돼.
전 얘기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주위에서 누가 싸움을 대신 붙여줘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세력이 없으니까 못하고 본인이 싸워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에
우리 방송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제가 일요일 날 왜 이게 세 번째 손가락 아까 그거 그때 실명 얘기 안 했다고 계속 실명 나와야 된다고 하니까 실명이 나온 거다.
예,
물론 제 생각인데 장 소장님 방송은 분명히 보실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더 세게 얘기하세요.
나경원 의원과 싸움에 지지 마십시오.
서용교 버전으로 <laughs> 하는 줄 알았더니
자, 그러면 아니 서용교 아니 저번에 얘기하시더라고요. 서용교 의원 하니까 너무 힘이 들대요.
성대결절.
목에 힘이 들어가고.
힘들. 성대결절걸려.
아, 그러고 보면 서용교 의원은 대단해요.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 목이 쉬었잖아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분은 목이 그렇게 타고난 거고 저는 억지로 하다 보니까 성대결절로.
아, 억지로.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은재로 해주시죠.
이윤재?
네. 나경원 의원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사퇴하세요!
네. 사퇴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표정이나 이게 약간 고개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 거 맞거든요.
사퇴하세요!
그치.
네.
이렇게 하지 이렇게.
네. 사퇴하세요. 근데 아, 그렇구나.
대단.
알겠습니다. 나경원 의원에게 이은재 의원이 저는 사퇴하세요. 했고요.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고맙습니다.